나 못 들었어. 뭐라고?
저리 가. 오케이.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와!
와.
됐다! 여인혁 아, 인혁아!
와.
야, 근데 이거 여인혁 문제가 아니다.
야, 이거 인혁이가 아니야. <laughs> 야, 이거 인혁이 아니야. 그 전 상황이야, 전 상황.
정신.
야, 왜 인혁이가, <laughs> 왜 인혁이가. <laughs>
정신.
야, 자기가 처음에 막아놓고 자기가 패스해줘.
정신.
야, 왜 중앙 안 튀어? 야, 니가 가면 여기 어떡하라고.
오. 야, 우리 축구 생각하면서 했냐? 그냥 했지. 야, 우리 압박 세다. 천천히, 천천히. 됐다, 가자. 야, 너무 떴다, 야. 재밌다. 이게 원래 우리 팀인데. 오케이. <laughs> 오, 인혁이 나이스 판단.
오. 플랫풋볼 나오네. 우리 꼭 잘하다가 마지막에 사과로 끝나. <laughs> 미안. <laughs> 미안하다.
미안해야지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정신, 정신, 준서가 정신 있는 거지 좀. <laughs>
친구 축구하는데 웃지 마.
아니, 나중에 이런 보, 이런 거 보는 재미로 <laughs> 약간 보게 돼, 이거.
우리 미리 본 거고.
어.
니들도 이따 유튜브 올라오면 웃을 거잖아, 씨. 와, 뭐야?
<laughs> 야, 집에 가냐? <laughs>
정진서 멋있다. 높이사.
오.
오.
아니 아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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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차도 돼.
잘, 잘해볼게, 이제.
야, 뭐해? <laughs> 야, 공은 갖고 가야지. <laughs>
안 들어갔어?
안 들어, 옆으로 간 것 같아.
오늘 왜 이래?
야, 우리 정신 없는데? <laughs>
여인혁 혼자 캐리하네.
다들 얼이 빠졌어.
그러니까. 왜 이러냐? 이건 서서 봐야 돼. 이건 서서 봐줘야 돼.
야, 씨. 이번 것도 메시 만들어주긴가? 음. <laughs> 야, 정신이야. 야, <laughs> 정신 있는 거야, 지금? <laughs>
지동네 이제. 유영진 씨.
아.
유영진 씨. 아까 친구 축구하는 거 보고 웃지 말래놓고 지가 제일 많이 웃네.
야, 이번 쿼터 뭐야? 야, 무슨, 야, 컨셉 뭐야, 이번에? 야.
나 여기 웃으러 나오잖아. 오케이 오케이.
오!
아, 아 재밌다 재밌어.
야.
나랑 비슷하네 이제 진성이. 나 내 수비랑 비슷해졌다. 야 저기 아빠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빡세졌지? 이 정도 아니었는데?
그러게, 어.
역시 사람의 자신감이야.
갑자기. 근데 우리가 이럴 때 템포를 많이 끊어먹어.
어 맞아.
막 휘둘려갖고.
분위기 이미 휩쓸렸어 우리 지금.
어. 우리, 우리 볼. 천천히 보고. 넓게 봐, 넓게 봐, 넓게 봐. 좁게 안 가도 돼.
오케이.
한 명 쇄도하고, 한 명 쇄도하고.
길어 길어. 됐다.
수비했는데?
오케이 화이팅! 문기 지금 공 만졌나? 문기 공 만졌어?
아, 진성이 머리 한 번 다.
어 됐다. 머리 좀 오케이 재밌다. 이거 좀 레전드 편이다 이번 거.
아, 그 인형 중에 그 뭐라 해야지? 막 칠 달아서 이렇게 하는 거 뭐지? 아.
<laughs> 피노 그 막 이렇게 하는 거?
약간, 어, 어. <laughs> 아까 진성이랑 석진이 그거 같았어.
뭔지 안 본다. 약간 차, 찰리 채플린 무성 영화 보는 거.
어. <laughs> 약간.
어, 어떡해.
어 우리 대박이다 근데.
어.
그렇지.
<laughs> 다들 왜 이래.
여인력까지 휘말렸어. 오케이 오케이 잘 던졌다.
어, 어, 오!
와! <laughs> 기회 기회는 안 놓치네. 기회는 안 놓쳐. 어 뭐야 뭐야.
오,
이거 뭔가 전염됐다, 이거 상대팀.
분위기 다시 넘어왔다. 분위기 다시 넘어왔다.
한 번만 맞아?
어 나이스 나이스.
야, 그냥 위에 올라가서 흔들어도 돼.
흔들릴 것 같은데? <laughs> 흔드는 게 흔들릴 것 같은데?
호텔에서 잠깐 일하고 있어.
야 그것도 뭐야.
야, 뭐야, 어. 어, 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다시 옆에, 옆에 보고, 그렇지.
어 나이스.
다시 내주고, 다시 가운데!
가운데. 아
아.
속도가 왜 이렇게 많이 뛰어.
<laughs> 외마디. <laughs> 오.
와, 어?
요!
야, 연애 재밌다.
오! 노인형.
인혁이 나이스.
와.
이광현, 이광현이네.
와. 우리 볼이야, 우리 볼이야. 한 명 들어가. 상황이 더 들어가도 돼. 공간.
야, 너무 없어.
어, 야. 받아줘, 야. 너 참 뭐해. <laughs>
방관.
진짜 지휘관이네, 그라운드.
다시 넘어가. 와. 오!
오, 이건 시, 진짜 씨빨린 건데.
아, 네, 인혁이 나이스. 인혁이 혼자 뒤에서 아주 열심히 하네. 잘 나왔다, 잘 나왔어. 아.
다 내줘. 아. 왔다, 왔다, 왔다. 나이스, 왔다.
아, 역시 우리는, 우리는 영진이 있다!
Nice. Nice, nice.
우린 영진이 있다. 근데 여인혁 아니었으면 점수 비슷했겠는데?
어, 좋은 눈 먹혔을 것 같아. <laughs> 아까 상대편 메시 한 세 번 된 것 같아.
어, 어, 아까 방금 전에는 좀 근데 대단했어.
아, 이럴 수가. 미안, 야, 한번 찍어 그냥.
아유, 봐봐, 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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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, no.
<laughs> 어, 저 확대하고 싶다.
확대!
<laughs> 아, 이거 한계가 있어. 아. 모공까지 보이고 싶은데.
아, 미안하다. 너무 셌다.
이거 안 나왔어.
한 명 들어가줘.
나이스.
왔다.
문기 화이팅!
아, 왔다. 민기 어디가?
됐다, 됐다. 어, 아, 목이 물렸어. 아. 아, 잘 듣네, 갑자기. 나이스.
나이스. 사실 가운데 주고, 아.
나이스! 나이스! 역시 크다. 큰 사람이다. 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 개싸움 됐다. 야, 급식, 야, 급식 시간, 급식 시간. 오!
와, 문기 나이스! 문기 나이스, 문기 나이스.
<laughs>
오, 나이스.
와, 나이스.
아,
야, 안 나갔어. <laughs> 뭐야?
한 명 멘트 해주고.
왜 이렇게 재밌지? 어, 쉬는데 이렇게 재밌는 거 오랜만인데.
아, 위험한데. 그러게.
몇 분 남았어?
처음에 문자 보고는 아, 이거 좀 잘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<laughs> 그래도 비슷, 비슷비슷해요.
나도. 나이. 내가 바라던 난이도였어.
음. 거의 중상이었으면 십팔 등인 건데.
뭐 촬영 촬영팀 뭐 말하는 거 아니야?
아, 이번 경기 재밌어서 이거 시간이 빨리 가네.
김태희 있었으면 근데 노잼 경기였을 거야. 백 퍼센트야.
아니, 태희는 태희 자체가 재밌지.
어. 근데 얘, 얘도 약간 동기화 잘 돼서 <laughs> 같은, 같이 하고 있었을걸?
어?
어, 발라당 됐을, 볼 수 있어.
상대에 맞춰서. 어.
어.
아, 그거 나중에 해갖고 영상 해야 할까?
그리고 발라당 스페셜.
어.
아이고!
지금 한 다섯 개 있는 것 같아.
어, 모아놨어?
<laughs> 찾아보면 다섯 개 되는 것 같아.
골 연장전에 그럼 삼 대잖아요. 근데 그중 두 골 하나가
한 명 멘트, 그 다음
또 하나는 핸드. 그래서 추첨된 거예요. 그거 아니었으면은 심판이 그 판단을 안 했으면, 응, 그래서 후에 돌려보지 않았으면 다 그냥 골로 인정 삼 대로 인정된 거였는데 그게 다 인정되고 후반전 해가지고 가지고 이 대 이로 연장 가고 또 삼 대 삼으로 연장 끝나서 승부차기까지. 진짜 재밌었어요. 제 승부차기로 저희가
공 갖고 와야지.
두 골을 깔았어요. 그러니까 거의 이제 다음 골 넣으면 끝난다고 봐야 되는데 걔네가
정진수 오늘 많이 혼나네.
막공하겠습니다.
야, 골 넣고서 끝내자, 영진아. 가능해? 안 되네.
어, 상대편 들어갔어.
좀 좋은데?
그러게. 어, 안 나왔다.
안 들려!
집에 갈게. 집에 간다, 집에 간다.
안 들려, 안 들려. 안 나갔다, 아직.
어,
됐다! 골 넣고 끝내자!
나이스. 아,
역시 주장이다. 역시.
왜 이렇게 깨주냐, 이거.